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지갑을 두둑히 챙겨갈 하린입니다. 오늘 구월 삼십일 벌써 구월의 마지막 날인데요. 라그랑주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현재가 사백구십삼 원으로요. 어제 비례해서 약 삼 퍼센트 넘는 상승 현재 그려주고 있습니다. 어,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삼 일 연속해서 계속 하락하는 모습 보여줬었는데 오늘 다시 한번 이 상승하려는 모습 현재 그려주고 있죠. 이 모습 이후에 더 크게 상승해 줄지 아니면 다시 한번 하락하는 모습 그릴지 우리 홀더님들 걱정 많으실 텐데 오늘 영상에서 제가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대응법을 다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상승할 때마다 하락하는 모습들 꾸준하게 보여줬었어서 그런지 이번 상승 이후에도 또다시 하락할까봐 많은 분들 걱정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절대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결론적으로만 말씀드리자면 상승하고 난 이후 얕은 조정장 있을 거라고 예측하지만요. 중장기적으로 봤을 땐 우상향할 것이다 라고 분석하기 때문인데요. 왜 그러냐면 이건 제 뇌피셜이 아니라요. 이 세력의 단기적 목표 그리고 중장기적 목표가 나눠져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처럼 조정장이 생기는 이유 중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게 바로 이 세력의 대표적인 작업 패턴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세력들이 차트 작업에 들어갈 때 두 가지 목표를 들고 들어갑니다. 첫 번째는 코인의 수량을 많이 확보하는 거고 이후 가격을 펌핑시키려는 거죠. 그리고 이 가격 펌핑시키면서 개미들도 수익을 보니까 좋은 거 아닐까요? 절대 아닙니다. 세력들은 자선사업가가 아니기 때문에요. 더 큰 수익을 보기 위해서 지금처럼 물려있는 개미들한테서 다시 한번 물량을 빼앗아 오는 거죠. 여기서 여러분들이 야, 누가 그걸 모르냐 라고 말씀하시면 맞는 말입니다. 모르시는 분 거의 없어요. 그렇지만 저는 이 세력의 움직임을 알고 의도를 눈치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수익을 보려는 이 맥점에 같이 따라 들어가서 수익을 만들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결론적으로 드리고 싶은 말은 뭐냐? 우리도 세력들이랑 똑같이 저점에서 구매해서 고점에서 팔아버리자는 거죠. 이거 풀리는 순간 재차 이렇게 하락하는 모습 나와주기 때문에 다시 물리실 수 있어서 정말 예약매도 걸어놓으셔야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라그랑주 언제 어디까지 상승해 줄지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하신 포인트죠. 그래서 제가 이 해외 세력들의 텔레그램 정보방에서 상승 시기와 목표가에 대한 정보 얻어왔는데요. 이 정보들 정말 얻기 어려운 거 다들 아시죠? 하지만 제가 누굽니까? 바로 여러분들과 같이 돈 버는 하린 아니겠습니까? 열심히 손품 발품 팔아서 확실한 정보들로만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거고요. 실제로 문자 받아보시고 수익 보신 분들 말씀을 드려보자면 이 아더코인 같은 경우 아까 보여드린 해외 세력들의 텔레그램 방에서 정보가 들어왔습니다. 이후 저한테 문자 주신 구독자분께 육십 원에 사서 이백 원에 팔아라 라고 말씀드리니 타점 똑같이 들어가셔서 수익률 이백삼십 퍼센트 보셨고요. 테조스 또한 마찬가지로 정보 들어온 직후 문자 주신 저희 구독자분께 칠백이십 원에 사서 천사백 원에 팔아라 라고 타점 알려드리니 똑같이 들어가셔서 수익률 구십 퍼센트 실현하셨습니다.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로 대형 상승세 기다리고 있고 이 종목에 대한 정보까지 제가 입수해서 일정과 재단의 목표가 같이 준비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 이 정보들 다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알찬 정보들 제가 구독자님들께 다 알려드리고 싶지만 영상에서 공개하기 힘든 부분 분명히 있는데요. 타 유튜버가 이 정보를 남용하면서 사기를 많이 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런 거 굉장히 조심하셔야 해요. 안전하게 무료로 저 할인한테 종목에 대한 일정과 재단의 목표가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해당하는 번호 공일공 팔이칠사 구육삼팔로 문자 할인이라고만 한번 보내주시면 구독자 여러분들 큰 수익 보실 수 있으시게끔 제가 해외 세력의 시나리오, 매수 매도 가격, 물려있는 종목까지 상담해드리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문자 할인이라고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게 개인 번호다 보니까 선착순으로 이백 명 한정으로만 좀 도와드릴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저는 절대 금전적 요구 없는 대신에 구독자 여러분들 저한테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한 번씩 남겨주시면 된다는 점 알고 가셔야 합니다. 이렇게 좋은 거 왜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배포하냐라고 여쭤보시면 요즘 유튜브 시장 굉장히 레드오션이죠. 빨리 유명해지고 싶어서 그런 겁니다. 사실 코인 유튜브를 하면서 유명해지기 굉장히 어려운데요. 정보 이렇게 공유 무료로 해드리면서 저는 유명해지고 구독자분들은 수익 얻으시고 너무 좋은 일석이조라 생각하니까요. 이번 상승장 기회로 정말 다 같이 부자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밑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팔이칠사 구육삼팔로 문자 할인이라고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일정과 재단의 목표가 함께 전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회 놓치지 않고 자료 받아가셔야 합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저는 또 다른 좋은 코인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